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어, 쇼트 하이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화에 동전이 모자랐었죠? 그래서 제가 열심히 모아왔어요. 아, 또 렉! 아, 됐다. 자, 갑시다. 뭐야, 다람쥐 여기 있었네? 아, 잠깐만! 됐다. 와, 너, 어, 클라이밍을 완벽하게 이해한 것 같네. 응! 저기, 어, 음, 그게 나 못 가겠어. 팀! 너무 높아. 뭘 해야 하지, 나? 못하겠어. 팀! 치모 브라보. 일단 침착하게 있어. 잘하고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뭐 하는 거야, 나? 나 다음 내딛는 발에 집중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 없어. 이거 도와줘야 하나? 야. 아이, 잠깐만. 에이, 못하겠다, 이걸. 참고로 여기 얼음산이라서 깃털이 얼면 못 날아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온천에 몸을 담가줘야 합니다. 으짜! 저기 젊은 친구, 잠시 내 말 좀 들어줘. 제대로 준비를 안 한 것 같은데 이는 엄청 추워서 익숙해지기 쉽지 않아. 이런 수위는 생각 못했는데 날개가 얼어붙는 것 같아. 구프키 그는 활발한 지열 활동을 요망하니까 추워지면 온천으로 곧장 들어가도록 해. 힘을 되찾을 수 있을 거야. 예, 따뜻한 곳에 있으면 저절로 어, 깃털이 회복이 돼요. 근데 그거 말고는 깃털이 회복이 안 되니까 조심하면서 가는 게 좋겠죠. 오, 바람 분다, 야. 안녕, 또 만났네. 거의 정상에 다 왔어. 하지만 다리가 무너진 것 같은데? 분명 올라가는 다른 길이 있을 거야. 아니면 금방 금벽 깃털을 더우면 되는 걸까?
마지막이길 빈다! 올라왔다! 하, 하, 휴. 내가, 내가 해냈어! 응? 전화가 울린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클레어? 엄마! 엄마 목소리 들이 좋네요. 하루 종일 엄마 전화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걱정했다고요. 정말 얘야. 괜찮다고 했잖니. 네. 근데 항상 그렇게 말하시잖아요. 그야 늘 그러니까. 그나저나 어떻게 지냈니? 음, 지금 호크피크 꼭대기에 올라왔어요. 오, 와우. 거기 정말 좋아하는데. 메이랑 같이 예년 여름마다 갔었지. 너도 갈 때가 되었구나. 네, 그래요. 이제 너도 다 컸구나. 우리 딸이 둥지를 떠날 때가 되다니. 늙은 엄마의 손길은 더는 필요 없겠어. 하지만 난 엄마가 필요해요. 무조건 영원이요. 엄마 수술 얘기 들었었는데 왜 그런 얘기 안 해주셨던 거예요? 네가 걱정하지 않았으면 했단다. 하지만 네가 힘들어야 할 것 같았어. 엄마 곁에 있을 수도 있었는데 지금도 혼자 계시잖아요. 얘는 아무 일도 없어. 별일 없단다. 별일 없다니 다행이네요. 사랑해요, 엄마. 나도 사랑한단다. 잠깐, 이건 뭐지? 그 유명한 호크피크의 상승길이 아니니? 어, 그런 것 같아요. 어서 올라타보렴. 기류가 사라지기 전에. 그러고 싶은데 조금 긴장되는걸요. 클레어, 할 수 있어. 곧 보러 가마. 알겠지? 또 메이모에게도 안부 전해주렴. 집에서 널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럼 이만 끊을게. 사랑한다, 우리 딸. 나도 사랑해요, 엄마.
아, 이거 조작해야 하는구나. 조작 안 하니까 이렇게 돼버리네. 사실 이거 날아서 웨이모한테까지 가야 되거든요. 제가 그것까지는 컷할게요. 테스 도착! 헤이! 정상까지 갔었니? 네! 정말 멋졌어요. 왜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알겠어요. 하지만 짧은 사포는 아니던데요. 정말 피곤해요. <laughs> 그래. 과, 약간 과소평가했을지도 모르겠구나. 아주 약간 꽤 바쁜 날이었어요. 그래? 뭘 했었는데? 음, 고기 잡는 법을 배웠어요. 그러니? 네! 빌이 낚싯대를 빌려줬어요. 물론 빌이 없겠지. 볼 때마다 항상 낚시 중인 녀석이잖니. 얼, 그리고 자랑할 생각은 없는데 오늘 비치 스틱볼 세계 챔피언이 된 것 같아요. 비치 스틱볼이 뭐니? 곧 대박이 터질 스포츠예요. 배구랑 비슷하게 막대기로 하는 거죠. 해봐야겠구나. 오, 오늘 파쿠르 강좌를 했어요. 와, 어, 파쿠르가 뭐니? 그러니까 여러 곳으로 점프하고 기어오르는 거야? 재미있겠구나. 저기 배고프니? 곧 핫도그를 꺼낼 생각이네. 그럼 저도 지쳤으니까 그냥 자거나 할게요. 좋아, 그럼 잘 자렴. 여기서 문으로 들어가면 엔딩이거든요. 뭐 쇼트 하이크는 그런 약간 빡센 게임은 아니고 동숲처럼 힐링 게임이에요. 이제 쉬면 딱 좋을 것 같네. 좋아, 낮잠이나 자볼까? 하고 더 쇼트 하이크는 어, 그럼 이렇게 끝납니다. 뭐 빡센 게임은 아니라서 느긋이 했어요, 저도. 물론 <laughs> 금빛 깃털이 모자라서 조금 빡시게 코인모어로 뛰러 가긴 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어, 쇼트 하이크는 어, 끝났습니다. 이, 어, 아, 근데 아직 이, 너무 짧은데 이거 아무리 그래도. 그럼 다른 게임을 뭘 고르지? 일단 제가 에픽게임즈에서 가지고 있는 게임들이 이거고, 썬더드는 지금 올라가진 않았지만 촬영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세이브죠. 그 다음에 스팀에 가지고 있는 게임이 한, 어, 아이, 더 올려, 더 올려야 되는데. 아이, 아무튼 더 이게 있어요. 그 중에 저는 엔딩을 보면 거의 그 컨텐츠를 끝냈다고 보면 되니까 이거 했고, 얘는 어, <laughs> 아이, 취소할 테다.
일단 엔딩이 있어야 하고, 약간 너무 많이 노가다 하는 건 조금 그렇고, 어, 네다시. 어, 근데 그냥 무료로 풀어주니까 받은 거고, 다음으로 할 게임은 일단은 썬더드를 엔딩을 보고, 어, 그럴 겁니다. 아무튼 쇼트 하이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